그래서 반년 만에 오셔가지고 발톱이 좀 두꺼워졌지만 제품 잘 쓰고 약도 잘 바르고 계셨죠? 매일매일 매일매일 발랐죠?
하루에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 네, 맞아요. 매일매일.
응.
네, 오늘 싹 갈아드릴게요.
응?
싹 깨끗하게 싹 갈고 여기도 바르세요. 여기도 좀 두꺼워요.
그것도 확 바르라고?
네, 다른 발톱들도 바르면 좋아요. 여기도 발라야 돼요. 여기는 좀 두꺼워요. 그러니까 새끼 발톱도 좀 하얗고 두꺼운데 안 바르셔가지고 바르는 게 좋아요. 근데 여기도 좀 두껍거든요. 여기도. 여기는 괜찮고 좀.
그것도 두꺼워졌어?
네. 발톱은 누가 깎아줬어요?
내가 깎지 누가 깎아.
아, 깎았어요? <laughs> 엄지 발톱은 못 자르시고?
언제 봐서 그렇게 생기면 어떻게 자르겠어.
그러니까요. 이제 그래도 3달에 한 번 정도는 오시는 게 좋아요. 원래는 2달에 한 번 딱 오면 좋고요.
그렇게는 못 와.
그러니까 3달에 한 번, 계절에 한 번씩은 오셔야죠.
석 달이 더 못 오고.
그러니까 3달에 한 번.
넉 달 만에 한 번씩 오게.
그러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 딸 바쁜 사람 데리고 오지 나 혼자 오도 못해요.
그니까요. 택시 타면 어려울까요?
택시 탄 게 지금 얼마나 뺑뺑 돌아오는지 아이고 지겹다 야.
아, 진짜요? 오, 그래도 발톱은 안에가 좀 단단함도 있어요.
응?
발톱이 안에 약간 단단한 발톱도 있어요.
단단한 발톱 되었다고?
여기 뿌리 쪽은 좀 단단한 발톱이 있어요. 네. 좋은 거예요. 다 부서지진 않을 것 같아요.
발톱에 약 안 바르고는 앉아. 바르고 바르고.
네. 잘하고 계신 거예요.
저녁마다 족바르고.
그러니까 그게 매일매일 바르면 조금씩 조금씩 발톱이 단단해진다니까요. 나도 모르게. 무좀도 나도 모르게 심해지지만 좋아지는 것도 나도 모르게 매일매일 쓰면은 좋아질 수 있어요. 오늘은 무리하지 않고 요 정도까지 스케일링 할게요.
응?
요 정도까지 스케일링 할게요. 깨끗해졌어요.